천년왕국 신라 하면 뭐가 먼저 떠오르십니까? 휘황찬란한 황금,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 같은 올록볼록 솟은 고분.
아, 저렇게 생겼구나.
모든 것들이 신라의 왕이나 왕족과 관련된 것들입니다. 그런데 경주에 있는 수많은 신라 초기 왕릉, 그 주인이 밝혀진 게 단 하나도 없다는 거 알고 계셨어요?
오, 몰랐어요.
상대적으로 동시대 라이벌로 자리했던 백제는 이 능 아시죠?
무령.
무령왕릉. 주인이 밝혀진 왕릉이 있습니다. 어떻게 밝혀졌느냐? 무령왕릉 돌판 위에 새겨진 영동대장군 백제 사마왕.
오.
이 글자를 통해서 이 능의 주인이 백제 제이십오 대 무령왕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똑똑히 알 수 있었던 겁니다.
경주 금관총에서 출토된 큰 칼에서 이사지왕이라는 명문이 확인됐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천십삼 년 사학계와 고고학계를 발칵 뒤집는 대사건이 일어납니다. 경주 금관총에서 발견된 환두대도 고리자루 큰 칼에서 중요한 글자가 발견된 거죠. 바로 이사지왕.
대박.
보고 계십니까?
이름이 써져 있어요.
예. 일제강점기 금관총에서 출토된 후에 구십 년 동안이나 수장고에 잠들어 있다가 녹을 벗겨내는 과정에서 이 이사지왕이라는 글자가 떡하니 드러난 겁니다. 이야. 어쩌면 신라 왕릉의 주인이 최초로 밝혀지는 오. 엄청난 사건이 일어날 수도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오. 그렇다면 이 이사지왕은 누굴까요? 정말 금관총의 주인일까요?
자, 신라의 금관이 최초로 발견된 발굴, 금관총에 대한 얘기 오늘 해볼까요?
학자들끼리도 왜 그런 거 있잖아요. 백제를 전문한 학자님들은 신라 전문 학자님들한테 그 왕 주인도 누구도 모르면서 그 뭔 역사고 이랬는데 어. 우리 교수님 같은 경우에는 우리도 이제 할 말이 생겼다.
네. 어.
이러지 않았을까?
예, 신라가 이제 천년의 역사를 가졌는데요. 그런데 이때까지 신라 초기의 고분 가운데 그 주인을 알 수 있었던 것이 없었습니다.
음.
만약에 이사지왕이 그 금관총의 주인이라고 한다면 경주시내에 분포한 거대한 고분 가운데 최초로 고분의 주인을 알 수 있는 그런 것이기 때문에 이 사학계에서 엄청난 이슈였어요.
여기서 문제 한번 내볼까요? 네. 시원 씨, 만약에 저 금관총의 주인이 이사지 왕이면 저 무덤의 이름은 어떻게 바뀔까요?
네. 이사지 총?
이게 원래 교수님 한번 설명 좀 해주시죠.
네.
아, 예.
왜 총과 릉이 차이 있지 않습니까?
사실 그 총이라고 하는 것은 이름이 없는 왕이나 왕족의 무덤들을 이렇게 이야기하고요. 그 사람의 주인공이 누군지 알려지면 그때부터 그건 누구누구 릉이 되는 것입니다.
아, 그러면 만약에 이사지 왕이 저 무덤의 주인이라면 이사지 왕릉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돼야 되겠죠.
이천십삼 년에 좀 방점을 찍어보자면 역사저널 그날이 시작한 해입니다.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예.
그러면 그 해에 천년의 역사가 바뀌었고 앞으로의 천년의 역사가 시작됐네.
어. 어?
우리 천년 가는 거야?
우리 천년 갑니다.
갑시다. 천년 가봅시다. 네.
자, 그런데 경주에 수학여행 다녀오신 분.
어, 초중고 해봐서 한 번은 가죠.
어? 그 수학여행 가셔가지고 뭐가 기억나, 제일 기억이 나세요?
저는 그냥 기타 치고 놀고 밤에 예, 더 이상 이해 못합니다.
그러니까 다 이렇다니까.
경주가 정말 수학여행의 뭐 중심 아니었습니까?
메카죠.
수학여행 가면 경주, 그 계기가 사실은 바로 이 금관총.
아, 그래요?
네, 이 금관총이 발견되면서 그 주변 지역의 어떤 그 발굴 작업이 굉장히 활성화되었거든요. 음. 이러면서 아주 명실상부 경주야말로 신라 역사를 제대로 알 수 있는 중심이다. 금관총이 바로 이 수학여행의 출발이 되는 겁니다.
아까 무덤의 주인을 모른다고 했잖아요.
네.
그래서 금관이 발견돼서 그래서 금관총인 거예요? 아, 그냥 그렇게 붙이는 거예요?
똑똑해. 역시. 그 무덤에서 제일 나온 유물 중에서 특징적인 거, 그 이름을 딱 따가지고 금관총, 천마총은 천마도가 나와서
아, 천만.
천마도가 있어서.
천마총. 그런 식으로 적는 거예요.
어, 그럼 금관이 발견됐으니까 망종이지.
주인을 모르니까.
정말 도굴당하고 아무것도 없고 요강 하나만 발견되면 요강총이에요?
아, 실제로 이게 원래 그 무덤은요, 일련 번호를 붙이는 게 원칙인데 음. 옛날에 사람들은 그런 식으로 뭔가 특정한 유물들을 붙이는데 우리나라 최초의 발굴 호우총, 이렇게 말하면 비가 많이 내려온 것이 아니라 그 호우, 아니 청동 그릇을 말하는 것이거든요.
호우. 아.
홍명 그릇, 그렇죠.
그래서 원래는 그러한 식의 명칭은 어, 지금은 쓰지 않는 것이 맞습니다. 그것도 일종의 일, 제국주의 또 일제의 잔재이기도 합니다.
아.
그래요.
네.
아, 그럼 이름을 빨리 좀 바꿔줘야 되겠네요.
그러니까.
그럼 역시 이사지왕이 금관총의 주인이 맞겠죠?
뭐라고?
네, 아, 그 이야기는요, 좀 잠시 후에 뭐 계속 하기로 하고요.
네.
바로 작년이 금관총 발굴 백 주년입니다.
네.
아, 그랬구나.
사실 이거는 전 세계 고고학을 다 뒤집어 엎는 일대 사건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예, 한국이라는 나라가 어디 있는지 잘 모르고 또 그때 갓 일본의 식민지가 되어서 뭐 이름이나 간신히 기억할 정도였는데 너무나 멋있는 유물이 나와서요.
금관총이.
아, 여기 황금의 나라가 신라에도 있었구나라고 해서 전 세계 고고학자가 깜짝 놀라고 그 순간 한국은 비운의 식민지에서 고대 문명의 한 자리를 차지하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그 이면에는요, 너무나 혹독하고 참혹했었던 일본인들의 엉터리 발굴이 숨어 있었으니 지금도 분통이 터지는 노릇이지요.
천구백이십일 년 경주 노서리 마을의 한 음식점 확장 공사 중 뒤뜰에서 우연히 고대 유물이 발견된다. 조선 총독부는 즉시 공사를 중지시키고 현장을 발굴하기 시작하는데 이윽고 화려한 금관의 모습을 드러냈다. 신라가 눈부신 황금의 나라임을 확인하는 최초의 고분, 금관총의 발견이었다.
그냥 이제 음식점 이 확장 공사를 하고 있었는데 그 앞에서 아이들이 이제 뭔가 이렇게 갖고 놀, 놀았던 거예요.
음.
근데 노는데 이렇게 보니까 뭐가 약간 반짝반짝한 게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오.
그래서 그렇게 지나가고 있는 그 순사가 어 뭐지? 쟤들이 뭘 갖고 놀지? 라고 딱 봤는데 어 이거 심상치 않은 거예요.
어.
이거는 뭔가 있다. 라고 해가지고 그 공사를 중지시키고 바로 발굴작업에 들어가면서 이게 발견된 거거든요.
음. 음.
유물 발견 그 사실을 듣고 그 당시에 이제 경주에 주재하던 그 조선 총독부 박물관 촉탁이었던 그 모로가 히데오라는 사람이 이제 수습 발굴에 나섰어요. 음. 근데 이때 이제 이 경주 보통학교 교장이라든가 그다음에 경주 고적 보존의 촉탁이었던 일본인들이 함께 그 발굴 수습에 나섰어요. 음. 근데 이런 이 사람들은 뭐 고고학 전공자도 아니고 또 전에 뭐 발굴에 어떤 그 참여했던 그 경험이 있었던 사람들이 아니고 순수하게 문화재 애호가들이 이 유물 수습에 나섰다 이렇게 볼 수
음.
아.
있습니다. 그렇죠.
어, 이거 말이 되나요?
네.
말이 안 되는 거지.
사실 이거는 발굴이 아니라 도굴에 가까운 거였어요.
그렇죠.
모로가 히데오가 도굴에 관여한 사람이었어요.
아.
서울에다가 그 연락을 하니까 총독부의 박물관에 진짜 고고하는 사람들이 잠깐 기다려라, 우리 내려갈 테니까.
음.
그렇게 이야기를 전보를 치고 사 일 뒤에 와 보니까 이미 모로가 히데오가 다 발굴을 해버린 거예요.
아.
이게 발굴이 아니었죠, 사실은 이게.
그렇네. 음.
하나하나 지점들을 기록해야 되는데 그냥 다 파버린 거예요.
네.
그래놓고는 아, 사람들이 몰려와서 어쩔 수 없었다라고 했는데 금관총의 황금 유물들이 정확하게 몇 점이 발견되었는지가 몰라요, 그때.
음.
기록도 안 해놓고요.
뭐야.
그리고 일부 유물들이 지금 일본에 있어요.
아이, 같이 갔네.
훔쳐갔네요.
음.
그리고 나서 이제 이 경주 금관총 보고서라고 하는 발굴 보고서를 이제 편찬했는데 여기에서 우리 즉 일본 제국 영토 안에서 처음 발굴됐을 뿐만 아니라 동아시아 또한 전 세계에서 가장 두드러진 고분 발굴 유물의 한 예다라고 이렇게 적어놓게 됐습니다.
아, 속상해.
아니, 왜 남의 것 가지고 그렇게 생색을 내고 그래요?
우리 제국 영토 안에서 그랬잖아요.
아.
근데 이 일본 사람들이 어떻게 약았냐면요.
네.
보고서만은 음. 그 당시에 가장 첨단의 인- 인쇄 기술로 초호화판으로 인쇄를 해요.
음. 음.
그런 다음에 그거를 서양에 있는 외교관들이나 도서관에 기증을 해가지고 선전을 하는 데는 아주 능했어요.
음. 왕릉 자체가 굉장히 신성한 곳이잖아요.
그러니까.
역사성과 정통성을 상징하는 곳인데, 그러니까 아마 그때 많은 사람들이 아, 이게 나라 잃은 설움이구나 하면서 이제 오호 통제라 억장이 무너졌을 것 같아요. 예.
비교를 한번 해보면 일본 왕릉 팠나요?
어.
안
안
그렇죠.
팠죠.
근데 어떻게 이런 식으로 파냐고.
판다면서요. 그러니까.
맞아.
아.
어떤 그 일본인들이 금관이 발견됐기 때문에 굉장히 놀라고 흥분을 했었어요.
어. 네. 흥분했겠지. 아유, 네.
그렇죠. 역사상 처음으로 어떤 금관이 이 무덤에서 나왔기 때문에 상당히 어떤 그 쇼크를 <laughs> 받았다고 이렇게
음.
네.
얘기할 수 있겠죠. 여기다가 이제 금관총에서 금은제 그릇이라든가 금은동 귀금속, 그다음에 무기를 비롯해서 한 삼만여 점의 그 유물이 <laughs> 출토가 됐습니다.
쏟아져 나와.
많다.
어머, 삼만여 점을 며칠 만에 팠다는 게 놀라운 거네요.
아, 그것도 그렇네요.
그래서
진짜 보면 대부분의 이런 발굴들이 항상 외세에 의해서 그 침탈의 역사 속에서 일어나는 것 같아서 참 안타까워요.
음. 음. 그나마 이게 그래도 당시 식민지였던 우리 입장에서는 이런 게 발견돼서 굉장히 좀 자랑스러울 것 같기는 해요.
일본 순사가 돌아다니면서 막 억눌려 있던 이 마음. 그런데 거봐라, 우리 역사가 니들보다 훨씬 앞서지.
어, 그치.
이런
맞아.
어, 그치.
자긍심이 확 생겼을 것 같아요.
민...
일본에서는 사실 금이 전혀 그 팔 세기 단계에서 비로소 금이 생산되거든.
아, 오,
그래서 한반도에서 이제 금을 다 수입해 갔거든요.
아.
네.
그러니까 이 고대 사회에서의 일본에서는 금이 산출되는 이 신라를 굉장히 동경하고 또 굉장히 또 그 금을 찾기 위해서 또 자주 또 침략도 하고 그랬습니다.
네. 아.
일본은 자격지심이 있었을 것 같아요.
예, 상당히.
네.